이제 타이어와 휠도 눈부시게 만들어드립니다. 깨끗하고 눈부시게.
자, 브릴리언트는 좀 생소한 브랜드인데요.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브릴리언트는 저희 카렉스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고퀄리티 기능성 자동차 케어 제품입니다.
아, 그 카렉스 제품이었군요.
예, 예, 카렉스 국내 제품입니다.
아, 어떤 어떤 라인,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?
총 구 종이 있고요.
네네.
어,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타이어 광제, 그 다음에 유리세정제, 그 다음에 휠클리너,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의 기스난 부분을 어, 없애주는 그런 여러 가지 제품 기능들이 있습니다.
지금 보면은 요즘은 뭐 하이엔드도 있고 무슨 뭐 detailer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의 좀 문화로 좀 정착돼가는 분위기인데 그런 제품군들 다 그럼 구매를 구비를 하신 건가요?
예. 예, 그런 게 있고 저희들은 이제 세, 이제 세차도 하나의 문화다 보니까 그 문화에 발맞춰서 전문가적인 디테일링 제품들을 저희가 이번에 선보이게 됐습니다.
기존의 제품들은 물에 풀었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간편하게 스프레이를 뿌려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단축해주고요. 유리 성분인 이산화규소가 두 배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
많이 들어가 있. 요번에 새로 또 나온 거는 빈티지 타입의 이제 아주 고출력.
네.
이거는 백이십 와트거든요. 소리가 엄청 날 거예요. 예. 그 요번에 사월 말쯤에 신제품으로 출시가 돼요.
그러니까 트렁크에 이거 하나 넣어놓고 이제 퉁퉁거리면서 이제 세차도 하고 놀기도 하고 이제 예, 그러는 거죠 이게.
예, 예, 예. 그렇죠. 그렇게 해서 붐마스터는 그 신세계 그룹 그 이마트 안에 있는 일렉트로마트 거기에만 판매를 해요.
예, 예. 아.
아예 그쪽하고 라이센스가 딱 된 그 제품으로서 특화된 브랜드예요.
아, 예, 예, 예.
그러고 이제 저희가 또 하나 추가한 게 빌보드, 예, 예, 블루투스 스피커로서 좀 모던한 제품들.
아, 블루투스 스피커. 네네.
저거는 완전히 가방 스타일 빈티지, 요거는 모던한 제품은 이제 빌보드로 해서 하고, 그러고 요번에 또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, 그 이어버드라 그러죠.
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
그 요, 요게 새로 나왔어요. 에어로 텐이라는 제품이. 그래서 이게 이제 사전 예약 구매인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.
아.
어, 예.
아, 예, 예.
그래서 뭐 이제 해시태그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라인을 이제 자동차 세차 브랜드 외에 이런 브랜드 음향 쪽에 저희가 이제 사업 영역을 좀 확대한 겁니다.
예, 예, 예.